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오늘도 플로에 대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부터 본다면 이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고 반등이 나왔다. 하지만 거래량은 미미하다. 어, 이게 뭐 확실한 반등일 거라는 생각은 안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의미 있는 어, 밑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제도 양봉을 터져 주었고, 그럼 뭐다? 음, 웬만하면 어, 이 추세선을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자, 한번 추세선 한번 꺼봅시다. 어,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어, 그래도 한번 직접 꺼보면 좀 뭔가 틀리겠지. 자, 이렇게, 아이 씨발 하도 낙서를 많이 해가지고 이거 뭐, 뭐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네. 잠시만요. 밑꼬리가 여기까지 달린 건가? 밑꼬리를 무시하겠습니다. 아이 뭐 낙서가 이렇게 많아. 아, 이 씨발, 잠시만요. 어, 아직까지는 뭐 추세를 이탈하거나 뭐 좀 의미 있는 밑꼬리는 아니네요. 어, 거래량도 많이 터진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아직 저점이라고는 생각 안 한다. 하지만 어, 단기적으로 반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업비트 쪽에서 어, 매수를 하는 것보다 어, 이쪽 선물 쪽으로 워낙 금액이 작기 때문에 한번 어, 롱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그냥 따라하지 말고 제가 그냥 하는 거니까 어, 저도 단기적 차익만 얻고 나올 거기 때문에 어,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다섯 배만 레버리지를 땡겨서 안전하게 먹고 나오겠습니다. 그냥 어. 자, 우선은 매수하고, 이건 뭐 플로우랑 상관없는 거니까 그냥 저도 보고 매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자, 비트코인은 우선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올 것 같다. 자, 그리고 샌드박스는 어, 다행히도 지금 거래대금이 삼 위, 오랜만에 상위로 올라갔다. 우리 엔에프티 대장, 우리 샌박 형님이 어, 삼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이 이대장 우리 섹시 인피니티는 부진한 모습, 그리고 우리의 플로우도 역시나 안 보이네요. 도대체 어디까지 내려간 걸까? 어? 잠시만요. 플로우, 야, 시부레 역시 이 쓰레기 코인은 어, 밑꼬리가 달려줬지만 반등이 미미하다. 우선은 샌박 정도의 거래대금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거래대금이 너무 적다. 결국에는 그냥 횡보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좀 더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는 양봉이 좀 떠줘줘야 될 텐데, 어, 어제 조금의 상승이 나왔지만 아, 너무 미미하다. 아직까지 저는 홀딩입니다. 홀딩이고, 이게 또 얼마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충분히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어, 만 칠천 원까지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도저히 손절을 못하게 만드네요. 왜? 씨불이 항상 저점에 있는데 어떻게 손절을 하냐 여러분들. 어, 그리고 나 때문에 안 올라가는 거 아니냐 하는데 뭐 그것도 어느 정도 틀린 말은 아니야. 어, 내가 올, 영상을 올릴수록 아무래도 보는 사람들이 하루에 한두 명이라도 늘어나거든. 그러면 플로우 어? 너무 저점인데 이 새끼는 사지 말라고 하네. 뭐 유튜버들 반대로 하면 돈 버니까 한번 사볼까 이러다가 내 거를 평생 구독 시청을 할 수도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플로우는 신규 매수하지 마라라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뭐 다른 유튜버들은 뭐 많이 하더라고. 사라고. 지금이 저점이니까 빨리 사라라고 하는데, 빨리 사라, 매수를 해라 하는데, 아, 저는 오히려 반대다. 어, 플로우가 저점이면 다른 것도 이미 저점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굳이 플로우를 사겠다고? 내가 그때 도지가 그나마 괜찮다 했잖아. 어, 차라리 진짜 옆집 개인 도지가 더 나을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웬만하면 플-, 플로우를 사지 마라. 플로우보다 차라리 도지가 낫고, 어, 차라리 뽀삐가 나을 정도기 때문에 여러분들 웬만하면 플로우는 사지 마세요. 하지만 홀더분들, 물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저랑 평생 가야겠죠. 저랑 평생 가기 싫은 신규 매수자분들은 그냥 사지 마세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열차 종목을 기다립니다. 나올 때 안 됐냐 하는데, 어, 우선은 지금 한 종목이 좀 보이긴 보여요. 한 종목이 보이긴 보이고, 어, 저는 미리 조금 들어갔긴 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떨칼 열차 종목을 할 정도로, 어, 유리한 가격대는 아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더 지켜볼게요. 조금만 더 지켜보고 좀 안전한 구간이다 싶으면 그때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열차 종목을 벗어날 수도 있어요. 그럼 또 열차 종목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잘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열차 종목이. 어, 그리고 지금 비트나 뭐든 간에, 아이 씨부레 내가 사자마자 떨어진 거야? 아씨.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음, 비트가 반등하지 않는 이상 플로우는 오르지 않을 것이다. 어, 오히려 지금 김치들이 굉장히 잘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플로우를 살 바에 김치들 아무거나 사는 게 그냥 수익률이 더 좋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라고 생각돼요. 우리 파일코인 형님도 어, 거의 지금 죽을 쓰고 있습니다. 힘을 못 받고 있다. 어, 파일코인과 우리 플로우는 접근 금지 항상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날씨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업비트만 너무 쳐다보지 말고, 쳐다본다고 오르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업비트 삭제하시고 그냥 떨칼 영상이나 업로드되면 아, 이 씨부레 샷건이 나오면 망했구나, 그것만 알고 어, 좀 올라간다 싶으면 아직 한참 몇 년 남았기 때문에 그냥 이 현세에 집중하는 걸로 우리 합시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